갔다가 씨.
꺼져.
오씨 깜짝.
어.
어? 아, 장판에 맞았어. 어? 잡았다.
A few moments later.
와, 그 멤버 리멤버. 아, 안돼. 나 무기링크 하면은 지금 뒤치기잖아.
빨리 페일링크 어디갔어?
어? 세피로트야 멍청아.
아, 세피로트냐?
페일링크 탕파 아니야? 페일링크 카드 아닐 텐데?
페일링크 누구지?
어,
헬 노트겠지. 아, 아, 서력전 간다. 킥해라, 딱대라. 너한테 쩔쩔매도 우리가 아니야. 덤벼.
툭 치면 죽는 거.
너무 강해져서는 위험해.
어우, 약하네.
아니 겁나 빠르네 진짜.
안돼 밈. 하, 빠르구나 Dsilver.
내가 좀 하지?
아이 진짜 카논셋이야 미친놈. 어. 세트님 세트님 필드를 바꿀 때 댐감 들어가는데 왜 안 하셨어요? 천사백구십오인데요. 와, 십오 층님 너무 세요.
지랄하고.
여기서 별 패턴 몰라나?
네.
네.
맞잖아요. 안되겠다. 은도가 내가 형이랑 동반자살할게.
오케이, 알았어.
부탁한다.
일로와. 어? 아유, 진짜 못해. 야, 진짜 못해.
아, 또 카드작 하려고 갔네.
아, 저걸 저걸 낚이네. 아.
아니, 난 내 자리 들어간
이제 정, 전기티님이 안 죽나?
저걸 죽기 너무 세졌다. 아, 카드 없어. 야, 카드를 안 줘 이거.